오늘은 제가 개발 실력 키우는데 가장 큰 도움을 줬던 습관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하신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거예요. 개발에는 지름길이 없고 결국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지만 제가 공유할 이 습관들이 그 과정을 훨씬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개발 실력을 키우는데 도움을 준 습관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모르는 걸 대충 넘어가지 않고 여러 각도에서 끝까지 따라가 본다. 그리고 이걸 실천하기 위한 습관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 달에 기술서적 한 권을 끝까지 읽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몇 권 읽었냐가 아니라 한 권을 어디까지 소화했느냐입니다. 챕터 몇 권을 읽고 아, 좋은 말이네 하고 덮는 게 아니라 예제가 나오면 직접 쳐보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표시해 두었다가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복습을 해봅니다. 이렇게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가다 보면 앞에서 봤던 개념이 뒤에서 다시 나오고 서로 엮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 이 개념을 먼저 설명했구나 이런 흐름이 보이고 나중에 어떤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유튜브 영상 몇 개 본 수준이 아니라 내 기준이 되는 책 한 권을 가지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기준점들이 있을 때 기술을 고를 때나 설계를 설명할 때 훨씬 자신감이 붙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모르는 걸 그냥 해결만 하고 넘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에러 메시지 한 줄 뜨면 에이아이에 검색하고 거기에 나온 답변으로 해결됐다 하고 끝낸 경험이 있죠. 이렇게 하면 문제 해결은 빠르게 될지 몰라도 내 실력은 거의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한 번만 더 멈추는 연습을 했습니다. 왜 이 에러가 떴는지, 실제로 어떤 값이 들어와서 문제가 된 건지, 공식 문서에는 이 옵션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비슷한 문제를 막는 다른 설정이나 방법은 없는지까지 한 번 더 확인하는 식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시간은 더 걸리는데요. 그래서 저는 기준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오늘 나온 문제나 모르는 것 중 하나는 끝까지 이해하고 넘어간다. 하루에 딱 하나만 골라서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나 문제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겁니다. 이걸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같은 문제를 두 번 이상 겪지 않게 되고 팀에서 비슷한 이슈가 나왔을 때 설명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이게 개발 실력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적거든요. 세 번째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하나만 내지 않는 겁니다. 대부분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방법으로 구현하고 테스트가 통과하면 거기서 끝냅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동작하는 것보다 왜 이 방식을 택했는지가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두 가지 이상의 해결책을 떠올려 봅니다. 예를 들어 캐시를 둘지 말지, 비동기, 동기 중에 어떤 방식으로 갈지, 특정 연산을 데이터베이스에서 할지 애플리케이션에서 할지와 같은 선택지에서 A안, B안을 동시에 적어놓고 비교하는 겁니다. A는 빠르고 단순하지만 확장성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B는 초기 구현은 복잡하지만 확장하기에 유연하다. 이렇게 비교한 뒤에는 지금 상황에서 이 방법을 선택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가? 이렇게 비교한 뒤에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이 방법을 택한 이유를 말로 설명할 수 있는가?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코드 자체는 비슷한데 선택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면접에서 다른 방법은 없었나요? 라고 물어볼 때, 실무에서 왜 이렇게 설계했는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이런 상황에서 선택의 이유와 trade-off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은 사실 누구나 들어보면 당연하다고 느낄 만한 것들입니다. 한 달에 기술서적 한 권을 읽고, 모르는 건 하루에 하나만이라도 끝까지 파고들고, 문제를 풀 때 최소 두 가지 방법을 떠올려보고 장단점을 비교해보는 것. 하지만 이 당연한 것들을 실제로 몇 달, 몇 년 꾸준히 가져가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습관들을 얼마나 오래 유지했느냐에 따라 실력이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를 가볍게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 같은 연차인데도 문제를 보는 깊이, 선택을 설명하는 논리, 설계에 대한 관점에서 차이가 나기 시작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